네, 영상 녹화 시작하고요. 이번에 보여드릴 영상, 제가 그동안 이제 50 아이템에 있어서 선혈과 굶드라를 많이 가라고 했었던 영상들 다 기억하시죠? 이제 그 부분에 대해서 좀 얘기를 할 건데, 한 일주일 전쯤부터 좀 이상한 걸 느꼈어요. 선혈이랑 굶드라를 같이 갔을 때, 원래 기존에 선혈 굶드라가 나왔을 때 선혈을 긁으면 그 주변에 맞는 챔피언, 미니언, 몬스터 모든 종류가 이 굶드라 효과를 반경을 받았어요. 굶드라가 적용이 됐었는데 어느 순간부터 선혈 굶드라를 가는데 그런 게 적용이 안 되는 거야. 그래서 좀 일주일 동안 이상한데 자꾸 왜 안 되지? 내가 알고 있던 게 잘못된 건가? 이제 그렇게 생각했어요. 일단 지금 현재 선혈 굶드라에 대해서 먼저 일단 보여드리겠습니다.
미니언들이 생성되었습니다.
자, 기존에는 이 선혈이랑 굶드라가 같이 적용이 돼서 내가 근처에 챔피언이나 미니언한테 선혈을 긁을 때 주변에 굶드라가 적용이 됐어요. 자, 먼저 보여드리면 11.7 패치 현재 지금 상황에서는 굶드라가 적용이 안 됩니다. 몬스터도 마찬가지로 주변에 굶드라가 적용이 안 되죠. 그리고 이게 챔피언이 지금 50뿐만 아니라 제가 아트록스도 한번 해봤는데 똑같아요. 50만의 지금 버그는 아니야. 선혈 굶드라를 같이 쓰는 사람들의 지금 버그거든요. 왜 이게 버그인지 제가 이전 영상들을 지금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잠시만요. 자, 이 부분인데요. 제가 프리시즌 동안 연구했던 아이템 트리를 그때 영상 업로드 했던 영상입니다. 이때도 이제 선혈 굶드라가 정말 좋다, 이거를 알려드렸던 부분이 있는데, 지금 보여드리면 현재 피가 깎인 상태죠. 이 상태에서 굶드라를 쓸 건데 보여드릴게요. 지금 0.5배속입니다. 보이시죠? 주변에 굶드라 효과가 다 터지는 거. 이 굶드라 효과가 터지는 게 얼마나 중요하냐면, 이 챔피언들이 지금 다 이렇게 외곽에 있어서 서로 데미지를 겹쳐서 맞진 않지만 한타 때 상대가 조금 뭉쳐있는 상태에서 내가 터트리면은 그 굶드라가 적용이 돼가지고 데미지가 진짜 많이 들어가요. 근데 이 가시적인 효과가 사라진 거야. 이것뿐만 아니라 뒤에 보면은 9분 2초입니다. 여기서도 보면은 들어가서 Q 선혈, 선혈을 쓸 때 주변에 이거 다 보이시죠? 굶드라 효과 다 적용되는 거. 미니언이랑 케이틀린 챔피언이랑 전체적으로 다 굶드라 효과가 적용이 됩니다. 일단 지금 당장 11.7 패치에는 이게 안 돼요. 그럼 여기에 대해서의 반론거리가 무엇이냐? 바로 패치 노트야. 패치 노트에서 일단은 제가 찾아본 결과 하나도 굶주린 히드라에 대한 너프 내용이 없었습니다. 지금 검색을 해보면은 11.7 패치부터 검색을 해볼게요. 일단 굶주린이란 내용에 대한 검색 결과가 없고요. 11.6 패치도 있어봤자 이제 이거 강타, 굶주사냥꾼 효과, 그리고 굶주사냥꾼 아예 너프, 추가 너프 된 거죠, 이거. 이 세 개 그거랑 밑에 이제 우르곳 W에 대한 그 굶주린 히드라 발동시키지 않던 버그 수정이고요. 그 다음에 11.5 패치입니다. 여기서는 이제 우르곳 W 관련된 거, 굶주린 히드라의 쪼개기 효과가 유사한 스킬별로 일정한 효과를 발휘한다라고 되어 있어요. 버그라기보다는 편의성을 개선한 거, 편의성 개선? 이 맞는 것 같아요. 굶주린 히드라의 쪼개기 효과가 사라진다는 내용은 없죠. 그 다음 시바나 W 3일학 궁극기. 그 다음 11.4 패치입니다. 11.4 패치에는 굶주린에 대한 내용이 아예 없고요. 11.3 패치에는 이즈리얼 신비한 화살 버프 시켜준 거랑 리븐도 그거 있고요. 유지력 아이템 이때 당시가 이제 선혈 굶드라가 너프 먹던 시절 너프가 되었다 라고 이제 나와 있는 부분이고요. 11.2 패치. 이거는 그냥 아트록스 관련된 내용. 굶주린 사냥꾼 너프, 이때 너프를 한번 먹었죠. 없어. 제가 지금 보기에는 이 패치 노트에는 굶주린 히드라가 선혈 포식자에 의해서 터지던 효과를 뭐 수정하였습니다. 이제는 더 이상 발휘되지 않습니다. 이런 내용이 없어요. 근데 11.7 패치 현재 언제부터인지는 잘 모르겠는데 제가 지금 느끼기에는 11.7 패치 현재부터 굶주린 히드라가 선혈로 지금 적용이 안 되거든요. 그래서 이 부분에서 조금 알려드리고 문의를 제가 넣어보도록 하겠습니다. 근데 얘네들이 웃긴 게 문의를 해도 그거 알려주질 않아요. 인게임 관련돼서에 대한 문의는 절대 알려주지도 않고 뭐 제재 같은 거 물어볼 때는 신종 RP 버그 확인했습니다. 확인해주세요. 이래야 답장을 해. 땡땡땡 얘 패드립 하는데 제재 좀 해주세요 하면은 15일 동안 답장 안 줍니다. 뭐 지금은 모르겠어요. 제가 이전에 영상이 있는데 15일 동안 답장을 안 줘서 제가 신종 RP 버그 있다고 제목을 지어가지고 6시간 만에 답장을 받은 영상이 있습니다. 참고하시면 좋을 것 같고요. 일단 이거에 대해서 문의를 한번 해보긴 할 텐데 답장이 어떻게 올지 모르겠어요. 일단은 아무래도 당분간은 이거 굼드라랑 선혈은 같이 쓰기가 좀 어렵지 않을까. 이게 진짜 진짜 커요. 이게 선혈 굼드라가 같이 적용되는 게 되게 커요, 진짜. 내가 누누이 얘기하지만 선혈 굼드라가 사기인 건 맞아요. 근데 올라프 같은 경우는 대처를 잘했어. 올라프의 그 체력 비례 피해 흡수라고 해야 되나? 체력 회복이라 해야 되나? 하여튼 그거를 좀 너프를 시켰죠. 근데 왜 아트록스는 너프를 안 하는 거야? 뭐 이거 라이엇 관계자 중에서 뭐 아트 장인 있어? 어? 도대체 왜 그런 걸 너프를 안 하냐고. 챔피언이 문제가 있는 건데.
제압되었습니다.
여기서도 지금 선혈 긁었는데 굼드라 효과가 안 터졌죠. 방금도 선혈 긁었습니다. 선혈 긁은 거예요. 이게 지금 여기 어? 아닌가? 왜 여기 안 표시가 안 되어 있지? 어?
선혈 내가 긁은 거 아닌가? 잠깐만 다시 봐봐야겠다. 여기서 공을 쓰고 선혈 긁었는데 이게 버그네. 여기 관전 버그고요. 그러니까 굶드라가 지금 안 터지고 있어요. 이게 언제부터였는지 정확히 저도 알 수 없지만 일단 확실한 건 11.7 패치는 지금 선혈로 인한 굶드라가 적용이 되지 않고 있다. 이게 단순 버그인지 아니면 잠수함 패치인지는 정확히 알 수 없지만 현재 선혈로 인한 굶드라가 적용되지 않고 있다. 이 부분 좀 참고하시면 좋을 것 같고요. 여튼 제가 준비한 영상 여기까지입니다. 다음 영상에서 또 만날게요. 안녕.